인천공항 처음 도착했을 때 느낌 어땠습니까?
안에 들어왔는데 막 다 이렇게 뭐 북한에서는 이렇게 세멘트 벽으로 된 게 대부분 그런 것만 봤는데 딱 인천공항 도착해서 일단 국정원분들 이제 나와가지고 잘 오셨습니다라고 하면서 타는데 뭔가 되게 따뜻하게 반겨주시더라고요.
네. 네. 음. 네. 음.
아, 드디어 대한민국에 왔구나.
음.
제가 사진도 있었어요. 공항에서 사진까지 이제 찍- 아, 아, 러시아 공항에서 네, 러시아 러시아 공항에서 사진도 찍고 와, 그때 와이프를 이미 만났을 때여가지고 와이프랑도 통화도 하고 했어가지고 그때 공항에 딱 들어왔는데 전부 다 이렇게 유리로 건물이 이렇게 막 유리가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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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한 거 있잖아요.
아, 카메라 있으니까요. 핸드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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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이렇게 이렇게 진짜 발전된 줄은 진짜 몰랐어요.
음.
너무 깜짝 놀랐어요. 진짜 막 이렇게 뿌까뿌까한데 막 어지러울 정도로.
음. 지금 고등학교 마지막까지 졸업하고 군대 가고 고등학교 같이 졸업한 친구들 중에 본인이 가장 성공한 삶을 살고 있는 겁니다. 인생 세팅을 잘해가지고.
네.
아니, 그 고등학교 동창들 소위 뭐 다 다녔다 한들 한국에 온 사람 있습니까? 없을 거 아닙니까?
없죠. 죽은 애들도 많고 어린 나이에.
음, 없을 거 아닙니까? 저도 고등학교, 대학교 동창들 중에 제가 가장 잘 됐습니다.
네.
사회생활 하는 사람들 중에. 왜? 제가 탈북해서 왔으니까요.
인생에 완전 큰 전환. 저는 진짜 한국이라는 사회에 대해서 꿈도 못 꿨어요. 저는 배 타고 한국에 이제 그 강원도 쪽에 있잖아요.
음. 네.
엘엘에이 뭐, 뭐, 에, 거기까지 주변까지 갔었어요.
와봤어요? 오, 오, 오,
배 타고 오징어 잡으러. 왜냐하면 오월 초에는 남쪽으로 그 오징어가 이제 북상을 해요. 그래서 아래쪽으로 내려가거든요.
오, 예, 예,
그래서 그까지 갔다가도 뭐 알았으면 그런 마음이었으면 충분히 넘어갈 수 있었죠.
네.
근데 안 넘어온 거에 생각조차를 못 했는데 제 인생에 진짜 대한민국이라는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살 수 있다는 거는 아예 상상조차도 못했던 건데 되게
음, 음, 음. 가까운 나라, 멀다면 마음속으로 멀게 느껴지는 나라, 이렇게 가까이 있는데 우리가 갈 수 없는 나라라고 부정하고 마음을 딱 닫고 살았던 그 대한민국에 열심히 열심히 날아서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예.
한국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렇게 해서 인천공항에서 직원들을 만나서 우리가 합심센터라고 하는 조남동에 있는 합심센터로 들어갑니다. 이것이 수많은 탈북민들이 거쳐갔던 곳이다.
네.
본인은 그렇게 빠른 편이 아니다라는 소리를 들었을 때 어떤 생각했습니까?
와, 이게 진짜 한국에 이미 지금 도착했는데 지금 와 있는데 이미 삼만 명이 넘게 와 있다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북한에서도 이렇게 수많은 분들이 이제 이미 일찍 빠르게 깨어있는 사람들은 와 있구나.
음. 음. 네. 네.
나는 이미 엄청 늦딩이네 라는 <laughs> 생각.
젊잖아요, 아직.
예. 그래도, 그래도 나이가 젊으니까 뭐든 뭐, 예, 자신감은 있었죠.
음. 음. 음.
기본적으로 제가 한국에 가게 된다고 생각해서 한국에 대한 사회에 대한 걸 인터넷으로 많이 봤어요.
음.
계속 계속 알고 있었어요. 러시아에서 이미.
음, 이미 인터넷을 통해서 한국에 대한 학습이 쫙 완벽하게 된 상태에서 들어왔다 보니까.
예. 예. 그래서 국정원에서 어떻게 조사를 해야 하는 거, 그걸까지도 이제 탈북민, 우리 북한이, 북한 이탈주민 유튜버들을 보고, 아, 그래서 내가 혹시 실수라도 하지 말아야 되겠다.
아, 유튜버들이. 아,
혹시 헛얘기해가지고 늦어지면 또 그렇잖아요.
음, 음,
그래서 진솔하게 솔직하게 얘기해야 되겠구나. 그런 것까지 다 미리 준비를 하고, 예.
음. 아, 다 알고 하셨군요.
예. <laughs>
그러면 이 국정원이라는 데 들어와서 본인 생각했을 때, 와, 이건 좀 대단하다, 좋다라고 봤던 거, 특이한 거 있었습니까?
아, 그, 제일 제가 이제 특이하다고 생각되는 게, 아무리 유튜브로 북한 이탈주민 분들이, 탈북민들이 이제 유튜버로 뭐 국정원에 대한 그 썰을 풀기도 하고 스토리를 얘기를 하지만, 내가 직접 체험, 아, 설마 진짜 그럴까라는 의심은 계속 있었어요.
음, 음,
왜냐면 내가 겪- 겪어보지 못한 거기 때문에, 설마 국정원에서 저렇게 따뜻하게 대해줄까라는 그런 우- 의구심이 많았거든요.
아, 그래. 음, 해줄까? 아, 진짜?
예, 처음에 뭔가 고- 인천공항에 내려서 뭐 따뜻하게 대해줄 때는 감동이었지만, 그래도 가면서는 또 마음속 한구석에, 아, 처음에는 이러다가서리 또 데리고 가서 뒤에 가서 조기는 거 아니겠지?
예.
뭔가 마음속 한구석에는 항상 또 그런 마음이 의심이 드는 거예요.
우린 항상 의심.
그랬는데 조사를 할 때 좀 긴장하게 이제 준비를 하고 갔었죠.
음,
근데 말소리도 말투도 엄청 이제 상냥하시고 그냥 살살 물어보시면서 있잖아요.
음, 음.
그냥 편하게 얘기하시라고.
나긋나긋하죠. 음,
저도 이제 북한 뭐 안전부에 몇 번 잡혀 들어가 보고 이제 뭐, 뭐 싸워서도 들어가 보고 이제 해봤는데 차원이 다른 거예요.
음, 아,
국정원이라는 곳에 잡혀서 들어갔는데 우리 북한 보위부 상상이 안 되잖아요.
음, 네.
거기는. 거기는 무조건 고문이고 그냥 쳐, 그냥 때리고 그냥 아주 예.
아, 소리, 소리 깨깨 지르죠. 음,
그냥 그, 그거랑 상상을 했을 때 대한민국이라는 사회는 진짜 인도적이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음, 음.
진짜 그게 제일 놀라운 것 같아요.
뭐, 저 거기서 먹었던 밥 한 끼 기억납니까?
타향에서 제일 먹고 싶었던 게 된장찌개하고 김치.
김치. 이거 한국인이거든.
어쩔 수 없습니다.
음, 한국인이거든.
그거는. 네. 그거는 진짜 먹고 싶었어요.
음, 근데 러시아에서 뭐 먹어봤어요?
네. 러시아에서는 이제 나와서 나와서 이제 그 뭐 이렇게 예, 파는 거 그거 비비 뭐 예를 들어 그런 예, 뭐 예, 비슷한 게 그걸 먹어봤는데 그거랑 또 이렇게 포기김치를 좀 큼직큼직하게 잘라서 먹는 거랑 또 또 차원이 또 다르더라고요.
음, 파는 거 조금. 그 비비고 이런 거 파는 거 있구나. 음, 그렇죠.
고기고 뭐고 저는 그런 것보다도 뭔가 내 민족의 음식이 더 생각이 많이 나고 그걸 먹을 때 예, 엄청 맛있게 먹어요.
음, 우리 한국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음식이 와, 이거는 이거는 어떻게 이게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 우리 이건 북, 북한에서 이거 명절날에도 먹 구경하는 것들이잖아요.
예.
뭐 일월 일일 뭐, 뭐 음력설, 양력설에도 먹 구경하는 것들 이렇게 일상에서 이렇게 저희들한테 주는 걸 보고 고기도 항상 있고 우리 일 년에 한 뭐 양력설에 한번 고기 먹고 일 년에 한 두세 번 먹으면 그나마 잘 먹는 거잖아요, 솔직히.
음, 음, 네. 음, 음, 북한은 그렇죠.
예, 두세 번 먹으면 잘 먹는 건데 그 고기도 매일 바꿔서 나오더라고요.
음,
뭐 소고기랑 무슨 뭐 이렇게 뭐 갈비 들어가 뭐 예.
그렇죠. 맞아요. 어.
엄청 뭐 게, 계란도 계란 후라이 여기서 흔하잖아요, 우리 일상에서.
네. 음.
근데 북한에서는 이제 계란 후라이 하나 해 먹는 것도 되게 예, 생일 때만 해 먹지 일반 집에서는 뭐 그걸 못 먹잖아요.
생일 때만 해먹지, 삶아 먹고.
근데 이거는 뭐 이거 와, 진짜
그랬어요. 제가 그, 그 금방, 제가 작년인가 어디 갔었냐면요. 국정원 들어갔습니다. 국정원 가봤는데, 그때 그 오신 분들이 많지는 않았는데 가보니까, 야, 요즘 제가 옛날에는 까먹었거든요.
아,
뷔페를 주더라고, 가보니까.
어, 맞아요.
아, 그래. 그럼 음식 해놓고 어떤 거는 하나씩 주는데 먹을 것만큼만 담는데 무슨 닭고기를 짓이겨가지고 마- 만든 음식이었는데 그게 뭐 맛있었어요.
예, 예.
진짜 이만큼 큼직큼직하게 주더라고요.
난 돈가스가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이야, 이때 옛날에 이랬었나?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옛날에 밥 먹던 걸 내가 다 까먹었던 것 같아.
후식까지 이제 주잖아요.
어, 간식까지 맞아요.
이제 간식까지. 와, 그리고 또 뭔가 딱 갖춰 줄 줄 알았는데 또 운동하는 시간도 주잖아요.
음, 음.
뭔가 되게 뭐 탁구도 하고 거기서 헬스도 하게 하고 뭐 또 이 영화도 볼 수 있게 하고 뭐 어, 진짜 좋아요.
네. 아, 진짜 좋아졌더라고요. 왜냐면 들어가 보니까 헬스장이 따로 있고, 어, 엄청 또 좋아졌더라고요.
예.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제가, 있- 제가 물어봤어요.
야구도 배워주고.
어, 난 왜 이 기억이 안 날까 그랬더니, 아, 얼마 전에 몇 년 전에 새로 만들어서 언제 오셨습니까?
아,
해서 제가 이천구 년에 나왔다 하니까 그때는 우리가 없었을 거라고 아마도 좀 새롭게 그 안에 자꾸 자꾸 뭔가 시설이 바뀐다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근데 집이라는 건 사실 아무리 월세 임대 아파트지만 주혁 씨 나의 지금 뭐 내가 살 수 있는 집을 하나 받아가지고 나간다는 건 좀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엄청 큰 의미죠, 그게.
어딜 받으셨습니까?
저는 이제 원래 저도 처음에는 나이도 어리고 하니까 이제 꿈도 많았어요.
음,
솔직히 뭐 고등학교 검정고시 마치고 대학도 가고 싶었고 그랬는데 이제 와이프를 러시아에서 이미 만났던 상황이라 예, 그
음. 아, 러시아에서요? 그 짧은 사이에 혹시 난민 수용소 나, 난민, 어,
아니요, 그 나- 예, 난민 수용소에서 이미 그때 연락을 했었고
어, 어떻게 연락해서 만나신 거예요?
이게 또 스토리가 또 되게 또 예, 아, 예, 예, 인터넷으로 우연히 알게 돼서 서로가 대화를 하다가 호감이 생긴 거예요.
기대, 길어요? 다음에 한번 그럼 좀 초청해서 그 얘기 좀 들어봅시다. 음,
나는 한국의 여자에 대해 한국 여자인 줄 알았어요.
음,
뭔가 아시아 한국 여자처럼 생겼거든요.
네, 음, 어, 네,
와이프가 베트남 사람이에요, 그쪽은. 네. 근데 한국어를 되게 유창하게 잘해요.
음,
그래서 인터넷으로 알게 돼서 와이프가 엄청 도와줬어요, 저를 거기서.
어, 그때 와이프는 어디 있었습니까? 아, 이미 한국에서 일하고 있었던 거예요?
한국에서죠. 한국에서, 예, 한국에서 일을 한 거죠. 근데 저한테 엄청 힘이 된 거예요.
오케이.
제가 그때 진짜 외국인 구금센터에 있을 때 그 한국에 계시는 분들한테 다 이메일로 엄청 도움을 청했거든요, 제가.
음, 음, 음.
그 태영호 국회의원 비서관 데까지도 막 좀, 어, 연락 왔어요.
네. 그래도 하고. 연락 왔습니까? 어, 어.
비서관이 연락 왔었어요. 그리고 막 이쪽 그, 안, 뭐던가? 그 북한, 어, 안찬일 그분한테도 뭐 여러 곳에다가 많이 이렇게 막 도움을 청하고 좀 어떻게 좀 외교부 쪽에서도 좀 오죽하면 너무 간절해가지고 막 그때 이런 얘기 해도 되겠지 모르겠지만 막 그 대통령한테 뭐 편지까지 쓴다고 막 그 미국에 있는 목사님이 니들 러시아 이렇게 북한 사람들이 많으니까 어, 그런 것까지도 다 막 하고 싶을 정도로 그랬는데도 희망이 없어가지고 진짜 포기를 거의 할 상태였어요.
안찬일. 어. 잘하셨어요. 음. 네. 네. 음.
근데 와이프를 알게 돼서 연락을 하다가 갑자기 뭔가 그 갇혀있는 안에서도 그 사람이랑 소통을 하는 게 유일하게 저한테 힘이 됐던 것 같아요.
아, 힘이었구나.
그래서 새로운 용기가 생긴 거죠.
낙이었구나. 아, 그렇게 만났답니다.
예. 그래서 또 와이프는 저 상황을 알게 되고 처음에는 북한 사람인 걸 몰랐어요.
음, 음, 음.
한국 사람이라고 거짓말을 쳤거든요. 근데 사투리 되게 이상하다 뭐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일단 만나게 돼가지고 또 와이프가 러시아에 두 번이 나왔어요.
아, 보러요?
한국에서 모스크바로 두 번이나 나와요.
와, 본인 보러.
네, 저보러.
본인이 지금 신분이 불안한 상태에 있을 때, 나와 있을 때
네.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
같이 살아야 되겠다. 근데 애기 낳았답니다, 벌써. 결혼식은 아직 못 올렸답니다. 잘 만났죠, 뭐.
근데 그게 어떻게 되더라고요. 온라인은 난 믿지를 않았는데.
온라인으로 이룬 사랑이냐, 그래도.
에, 나는 그게 분명 사, 사기고. 근데 우리 와이프가 저한테서 뭘 바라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솔직히 일반적인 여자가 그게 상상이 안 가거든요.
음,
그게. 아니, 북한 사람의
할 말이, 할 말이 없습니다.
어, 네. 이거 도대체 그래서 저는 뭐 나한테 사기치려고 하나? 근데 저한테 뭐 사기칠 거 있어요, 저.
음, 털어야 개털이고 먼지인데.
예, 털에 개털이고 먼지고 그냥 오히려 지 돈까지 일하면서 열심히 일하면서 나한테 퍼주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그래서 이건 그래 그래서 난 좀 좀 모자란가 진짜 솔직히.
헌신적으로 뭐를 했네.
우리 와이프 나중에 이 영상 볼 수도 있겠지만 삐지지는 마세요.
네, 네.
<laughs> 아 진짜 뭐 혹시 좀 모자란가 라고 할 정도로. 근데 아니에요, 되게 똑똑해요.
어,
저 와이프한테 지, <laughs> 지어 살 정도로.
어.
예, 그냥 저라는 사람이 어떻게 좋았던 것 같아요.
아, 음, 음, 음,
아, 와이프도 한국에서 외로웠어, 외롭고 이 처음 이제 와이프를 만나서 북한에 있을 때도 뭐 먹고 사느라고 연애를 많이 못 해봤으니까 되게 하는 말 다 들어줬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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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그냥 다 들어주고 내가 하고 싶은 말도 가끔 하고. 그러니까 아마도 뭔가 따뜻하게 되게 느껴졌었나 봐요.
음, 음.
예.
지어주세요. 지는 게 이기는 겁니다. 말싸움하지 말고.
예, 지금은 또
야, 그럼 밖에 와이프가 있으니까 이거 누군가 기다리는 사람이 있잖아. 의지가 되는 사람. 그러니까 얼마나 빨리 나가고 싶어. 내가 그걸 알거든.
와, 그 완전 빨리 나가고 국정원에 조사받을 때 매일 일기를 썼어요, 제가.
어.
다른 사람의 몇 배일 거예요. 아마 다른 사람들은 빨리 나가고 싶고 당연히 그랬겠지만, 근데 저는 사랑하는 사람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더 빨리 나가고 싶고 막 시간이 너무 안 가는 거예요.
음. 더 몇 배죠. 음. 내가 이쯤에서 좀 무례한 질문일 수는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물어볼게요.
예. 예.
혹시 그때 한국에 와서 막 도취돼서 빨리 나가 살 생각을 할 때 부모님이 좀 생각났어요? 아니면 그 여자 생각이 훨씬 좀 더 많이 났어요?
아, 그래. 어, 저도, 저도 솔직히 그때, 어, 와이프 생각이 그때 당시에는 좀 더 낫던 것 같아요.
여자 생, 음, 음, 이거 솔직한 겁니다. 근데 저도 그랬거든요.
예, 솔직히, 솔직히 그랬어요. 근데 내 마음이 어쩐지 일기장에다가 글을 쓸 때도 와이프 대한 걸 더 많이 쓰더라고요.
음, 맞아요.
근데 나도 모르게 그걸 애써 부모님한테 미안한 느낌 때문에 혹시라도 어머님을 그 북한에다 이렇게 남겨두고 내가 한국에 왔는데 혹시라도 여자에게 빠져서 예를 들어서 엄마를 소홀히 한다면 그러면 뭔가 내 마음이 그런 것 같아서 중립을 지키려고 일기 쓸 때도 와이프 쓰면 엄마도 같이 따라서 썼어요, 솔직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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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 엄마도 쓰고,
아니, 저, 저는 진짜 그랬어요.
음, 음. 그게 미안해서, 너무 미안해서.
그게 너무 미안하잖아요. 예, 어머님을 둬두고 제가 혼자 오는 게. 근데 러시아에서 한국으로 올 때도 기쁨이랑 슬픔이 반반 섞여 있더라고요.
엄마는 두고 와서 가는 길은 멀어지지만 내가 좋아하는 사람 또 내가 살 수 있는 곳으로 온다는 희열과 그게 공존, 이게 탈북민의 숙명입니다.
예, 어, 예, 살 수 있는 곳으로
우리 모두 그 과정을 거쳤을 거예요.
다, 다 그렇죠.
음.
아, 저도 진, 저는 진짜 공항에서 딱 비행기를 타려고 하는 순간에, 아, 여기 비행기를 타면 다시는 어머니를 못 보겠구나라는 그런 마음이 굉장히 많이 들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기쁨 반, 슬픔 반이 엮여가지고.
음. 당연한 거죠. 사실 우리가 가족이 가족을 만나는 건 당연한 겁니다. 갈 수 있는 거죠. 아, 베트남에서 와도 필리핀에서 와도 다 고향 가잖아요. 혼자 사는 남성들이 탈북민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누구 소개받을 때 바로 딱 그 얘기 하더라고. 결혼까지 했다고 해서. 그래서 너무 안심이 됐어요. 너무너무 안심이 됐는데 뭐 나이도 이제 스물일곱밖에 안 되고 너무 어린데 금방 결혼했다 해서 정말 그 부분은 높이 내가 치하한다. 아들까지 있다고 해서 애국했다 이런 마음으로 좀 덜 걱정이 됩니다. 제가 아는 동생이 있는데 결혼 못하고 있으면 걱정이 돼.
아.
얘가 밥은 제대로 먹고 있나? 뭐는 제대로 하고 있나? 우리 편집자 하나 있는데 혼자 살아. 근데 가끔 조용하면 내가 얘는 뭐 하고 있지? 이렇게 걱정이 돼. 와이프 있으면 걱정 안 하겠는데.